안녕하세요. 공장 창고 토지를 중개하는 일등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화성시 남양읍 무송리 소재의 공장 매매 현장입니다. 본 매물은 이천이십구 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 중인 발안 남양간 고속화도로의 주요 아이씨 중 하나인 무송나들목 인근에 위치해 있어 향후 교통 접근성 개선이 기대되는 입지입니다. 공장 매입을 통해 실사용은 물론 중장기적인 가치 상승까지 함께 고려하시는 분들이 눈여겨보실 만한 현장입니다. 지금부터 입지와 토지, 그리고 건물 정보를 하나씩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토지 정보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공장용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도로지분을 포함해 팔백오십팔 평입니다. 공장단지 내에 위치해 있어 민원 소지가 없고 네모반듯한 대지 형태가 큰 장점입니다. 다음은 건물 정보입니다. 건물의 연면적은 사백오십 평으로 두 동으로 구성된 공장입니다. 제일 동은 단층 구조이며 건면적 백오십 평으로 처마선을 기준으로 팔 미터 층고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제이 동은 이 층 구조로 사무실과 작업 공간으로 분리되어 사용 중입니다. 두 동 사이에는 가설 천막이 설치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건물의 주용도는 공장이며 이천이십 년에 사용 승인을 받은 깔끔한 준신축 건물입니다. 전력량은 칠십오 킬로와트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공장 단지 내 넓게 확보된 도로로 사십 피트 트레일러 차량 진출입이 원활하며 이 차선 도로까지 약 이백 미터 거리로 현재 기준에서도 접근성이 뛰어난 입지입니다. 화성공장의 매매가는 사십이억으로 평당 사백구십만 원으로 진행 중입니다. 저희 일등 부동산에서 매수인이 만족하실 수 있는 금액으로 최선을 다해 협의해 드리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내용이나 현장 답사는 일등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